안녕하세요, 라이프잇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천십구 년 삼성에서 출시한 스마트폰 갤럭시 S ten 파이브지가 그것입니다. 출시했을 당시 파이브지는 아직 시기상조다, 너무 비싸다, 이런 이유들로 말이 많았던 스마트폰인데 지금 와서 보니까 재평가를 받고 있는 스마트폰인 것 같더라고요. 현재에서 봤을 때 출시한 지 이 년이 지난 구형 스마트폰인데요. 과연 이천이십일 년 현재에서 바라보는 갤럭시 S ten 파이브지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에 바라보는 삼성 갤럭시 S ten 파이브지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 S ten 파이브지의 외관은 전체적으로 엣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엣지 디자인은 한때 삼성에서 주력으로 내세웠던 디자인이었죠. 양쪽 사이드 부분이 곡률 있게 떨어지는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시에는 그만큼 수리비도 비싸다는 건 함정이겠네요. 다시 돌아와서 전면과 후면이 둘 다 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사이드 부분은 금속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삼성이 스마트폰을 출시할 때 후면 재질을 다시 플라스틱으로 바꾸기 시작했는데 이 부분에서 갤럭시 S ten 파이브지는 유리를 사용했다는 점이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컬러는 Majestic Black, Royal Gold, Crown Silver 총 세 가지로 출시되었는데 그중 오늘 리뷰하는 제품은 크라운 실버 컬러입니다. 저번에 맥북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기기를 구입할 때 어두운 계열의 컬러를 선호하는 편이었는데 그런 저에게 있어서도 이번 갤럭시 S ten 파이브지는 크라운 실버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한 가지 컬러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빛에 따라서 달라지는 컬러의 색감들이 굉장히 신선하고 괜찮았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갤럭시 S ten 파이브지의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육 점 칠 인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사용된 패널은 오엘이디 패널이고 삼공사공 곱하기 일사사공의 큐에이치디급 해상도를 지원하고 오백팔 피피아이의 픽셀 밀도를 보여줌으로써 굉장히 선명한 화질을 보여주며 최대 밝기 또한 자동 밝기로 설정했을 때 최대 천이백십오 니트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을 만족하며 특별히 패널에 사용되는 유기재료도 전작에 사용된 것과는 다른 엠 나인 유기재료를 사용하여 디스플레이 수명에 있어서도 큰 이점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 스펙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일 년 현재에서도 갤럭시 S ten 파이브지의 디스플레이는 굉장히 훌륭한 디스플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으로 갤럭시 S10 파이브지에는 디스플레이에 지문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초음파 지문인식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서 손이 젖어 있을 때도 정확한 인식률을 보여주었고 인식 속도 또한 크게 불편하지 않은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코로나로 마스크가 필수인 현재 상황에서 지문인식은 분명 필요한 기능인데 이 부분도 분명 갤럭시 S10 파이브지의 장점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먼저 후면 카메라는 기본, 망원, 광각, 심도 총 네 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고 전면 카메라는 기본, 심도 두 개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진 품질에 있어서는 지금 봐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 준수한 품질을 보여주었는데요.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폰 십이 프로와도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아이폰과 갤럭시의 카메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아이폰은 눈으로 보는 것처럼 사실적인 느낌이 강한 결과물을 보여주었고 갤럭시는 사실적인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보정된 느낌의 결과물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영상 부분에 있어서도 최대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영상까지 지원하고 특별히 슈퍼 스테디 모드를 제공해서 흔들림이 많은 환경에서 영상을 촬영할 때 괜찮은 영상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다만 슈퍼 스테디 모드로 촬영 시 최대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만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들에 주로 탑재되어 나오는 야간 모드 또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또한 이 년 전 출시된 스마트폰의 카메라 치고는 굉장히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입니다. 성능 부분에서 갤럭시 S10 파이브지가 가지고 있는 스펙들을 한번 살펴보면 엑시노스 구팔이공 프로세서, 팔 기가의 램, 이백오십육 기가의 저장 공간, 삼 점 오 파이의 이어폰 잭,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 먼저 프로세서를 보겠습니다. 프로세서는 삼성의 엑시노스 구팔이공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는데요. 동세대 경쟁하던 칩셋이 스냅드래곤 팔오오 칩셋이었습니다. 벤치마크로만 보면 팔오오 칩셋에 비해서 다소 밀리는 결과가 나왔지만 이천이십일 년 현재 그리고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목적으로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성의 적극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최적화 덕분인지 답답하지 않은 구동 환경을 보여주었고 프로세서의 성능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임 플레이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옵션 타협을 하면 원활하게 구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이 스마트폰은 이 년 전에 나온 구형 스마트폰이라는 것이죠. 다음 램과 저장 공간을 볼까요? 갤럭시 S10 파이브지는 팔 기가의 단일 램, 그리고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의 두 가지 저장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리뷰하는 제품은 팔 기가 램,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의 추세가 다다익램으로 바뀌고 있는데 갤럭시 S10 파이브지는 이 년 전에 출시된 스마트폰인데도 팔 기가의 여유로운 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런 사양, 스펙 부분에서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어요. 저장 공간 또한 이백오십육 기가로 여유로운 편이라서 실생활에서 사용할 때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어폰 잭의 탑재인데요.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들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을 찾아볼 수가 없죠. 무선 이어폰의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유선 이어폰 특유의 안정성, 음질 부분에 있어서는 무선 이어폰은 아직까지 조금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부분에서 보았을 때 갤럭시 S10 파이브지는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를 보겠습니다. 배터리는 물리적 용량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용량은 큰 편에 속하지만 효율에 있어서는 조금 빨리 소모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배터리는 소모품이라서 사용하면 할수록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년이라는 시간에 비례한다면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에 바라보는 삼성 갤럭시 S10 파이브지 리뷰였는데요. 이 년 전에 출시된 구형 스마트폰이지만 파이브지를 지원하고 실생활에서 사용할 때 부족하지 않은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면서 디자인 또한 현재 나오는 스마트폰들에 비해 떨어지지 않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보더라도 정말 괜찮은 스마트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주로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가끔 안드로이드가 생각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사용해도 손색이 없고 현재 시점에 세컨폰으로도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스마트폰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프잇이었습니다.